활 안꽃게입니다. 목포판장에서 가져온 활 안꽃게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목포판장에 있는 활 안꽃게는 정말 달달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낙 전복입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인 거 아시죠? 전복 가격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 현재 구미신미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전복이 정말 크고 좋고요. 낙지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저희는 낙지집이다 보니까 무한뻘낙지 위주로 지금 매입하고 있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무한뻘낙지를 꼭 드셔보시고요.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 색깔 보이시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고요. 정말 싱싱하고 횟감 가능하고 구이도 가능한 사시미 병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자랭이 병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뼈째 드실 수 있는 맛있는 생선이고요. 어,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고 횟감 가능한 걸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안강망 자랭이 병어 오늘도 저희가 싱싱하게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한 상자에 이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미 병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안강망 병어로 입판을 받았고요. 횟감 가능한 걸로 입판 받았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오늘 저희가 가장 큰 사이즈로 주문을 받았지만 어, 여기 보시면은 위, 맨 옆에는 크고요. 중간에는 좀 작습니다. 이거를 알고 계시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사일 저희 완도산에서 싱싱한 황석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황석어 원하시는 분들께 얼음 채워서 싱싱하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젓갈 담으시는 분들, 또 김치 담그실 때도 많이 이용하시고, 또 지져 드시는 분들 조기 맛이 나니까요. 고사리 놓고 한번 지져서 드셔보세요.
이거 오늘 가장 좋은 이미 왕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갈치 보이시죠? 사이즈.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한 상자에 두 마리씩 들어가는 이미 왕특대 먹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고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오미 특대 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안강망배가 많이 들어왔을 때 싱싱한 갈치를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선물하실 분들 혹은 아니면 가정에서 이렇게 맛있는 갈치로 건강하게 한번 드셔보시죠. 굉장히 먹갈치가 담백하고 부드럽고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풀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풀치가 뭐 젓갈 담으셔도 좋지만 또 김치 담을 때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싱싱한 풀치 오늘도 얼음 채워서 발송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박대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좋은 생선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싱싱하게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물 좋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럴 때 꼭 저장하셔가지고 입맛 없을 때 꺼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맛있는 박대 데려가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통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어, 보양식 통치고요. 날씨가 더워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주시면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내에 싱싱한 통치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싱싱한 참돔을 입판을 받았습니다. 안강망배에서 나왔고요. 필요하신 분들께 저희가 싱싱한 참돔 다섯 마리부터 보내드리고요. 대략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에 맛있는 참돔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는 싱싱한 참돔을 입판을 받았습니다. 대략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내에 십오 미 참돔이고요. 필요하신 분들께 다섯 마리부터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어죽을 쓰시거나 제수용 하시는 분들 이렇게 큰 사이즈 참돔 오늘 보내드릴게요.